네, 안녕하십니까, 조낙타입니다. 구독자 만명 가자! 최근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번 연도 일월까지 자칭 중견기업이라고 하는 조소기업을 다니고 일월부터 퇴사를 하고 전업 블로거로 도전을 하고 있는 아저씨고요. 최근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월 오백만 원, 월 천만 원 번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약간 그런 것들이 사기다. 물론 그렇게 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벌기 어렵다라는 거를 가끔씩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축으로는 네이버 여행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다른 것들 부수입으로 계속 도전을 하고 있고, 제가 회사에서 다녔을 때 월급 삼백칠십만 원 이상 벌기 전까지는 계속 수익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수익부터 가겠습니다. 유튜브 수익이 이백이십 달러 들어왔고 한화로 계산하면은 삼십일만 원이네요. 제가 일일 일 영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효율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원래는 사람들한테 주목받을 만한 주제를 선정을 하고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퀄리티를 높여서 올리는 게 맞지만 저는 그냥 편하게 라디오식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드프레스와 티스토리도 사이트가 몇 가지 있는데 요즘에 글을 잘 안 쓰고 있어서 이번 달 수익은 이십 달러 들어왔습니다. 오래간만에 백 달러를 넘겨서 십사만 원 정도 입금이 됐고요. 한 달에 평균적으로 지금 이십 달러 정도밖에 못 벌고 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너 왜 네이버 블로그가 있는데 그런 워드프레스 사이트를 링크를 첨부를 하지 않느냐, 외부 유입을 안 하냐 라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 전에 말했다고 제가 이걸 안 한다고 해서 성격이 있네, 뭐 고집이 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개소리 좀 하지 마세요. 네이버 블로그를 키우는 사람들이 그 본인의 블로그에 어느 정도 애정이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단순히 수익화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 저도 찬성이죠. 근데 이거를 제가 기존에 이천사 년도, 이천오 년도에 블로그를 만들었고 지금 삼 년 넘게 단 하루도 안 쉬고 일일 일포를 하고 있을 정도로 애정을 가지고 있는 블로그에 워드프레스 외부 유입 당연히 저도 하는 방법 알죠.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저품질 가거나 블로그 날아가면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헛소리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다른 사이트들 지금 뭐 당장 포기한 건 아니지만 조금씩은 글을 쓰고 있는 상태이고, 어, 이거 관련해서는 더 얘기를 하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애드포스트 같은 경우는 사월에 십칠만 사천 원을 벌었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퇴사를 했기 때문에 본블로그에 좀 집중을 해서 일일 삼 포스팅을 했습니다. 한 달에 구십 포스팅 이상을 계속해서 조회수가 일 방문자 오천에서 육천 정도 나왔었는데 사월부터는 약간 힘을 빼고 본블로그에 일일 일 포스팅만 하고 있어요. 거의 한 사, 오 개월 정도 해외여행을 안 간 이유도 있고, 그렇다고 국내 여행을 또 많이 간 것도 아니고 포스팅을 할 수 있는 주제들이 여행을 안 나가다 보니까 쓸만한 것들이 별로 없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제가 거의 안 하고 있죠. 네이버의 브랜드 커넥트를 사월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쿠팡 파트너스는 만 삼천 원 벌었습니다. 이것도 아마 유튜브 밑에 제가 링크를 첨부해서 그걸로 들어온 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세 시간 전입니다. 여러분 여행 블로그 아니더라도 세 시간 전 가입을 꼭 해주세요. 그리고 추천인 코드 있으니까 이거 넣으면은 천 원인가 이천 원 받거든요, 서로. 자, 세 시간 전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부 수수료를 여기서 떼갑니다. 세 시간 전에서. 그 대신에 여러 여행 사이트들을 한꺼번에 통합을 해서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사람들한테도 여기를 가입을 해서 이용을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판매 금액이 늘어나고 등급이 올라가게 되면 수수료는 좀 더 저한테 많이 가져가는 구조라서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한 달 동안은 세 시간 전도 제가 여행 링크를 많이 못 달았다 보니까 팔만 원 벌었습니다. 근데 사월 달에 제 코드로 넣어주신 분 열다섯 분 계시네요. 이번에는 이름 다 못 부르겠습니다. 만 오천 원 추가해서 구만 오천 원 벌었고요. 여기 세 시간 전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인터뷰한 것도 있으니까 내용 한번 쭉 읽어보시고, 여행 블로그 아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에 이번에 어디 국내 여행이나 해외여행 가서 숙박을 했잖아요. 그 숙박 링크 만들어서 어차피 블로그에 포스팅 할 거니까 그런 것들 사람들한테 소개도 하고 그걸로 타고 들어와서 구입을 하게 되면은 일정 수수료를 얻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한 번씩 여기 추천하고 있죠. 자, 그리고 한 번씩 가끔씩 저와 이렇게 연락이 닿아서 원고료권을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사장님한테 원고료권을 받아서 한 건 십만 원 받았고요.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나중에 원고료권을 받는다 하면 그 사람이랑 한 번만 일회성 만남을 갖지 말고 나중에도 꾸준하게 인연을 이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월 같은 경우에 제가 처음 시도한 거는 마이리얼 트립의 파트너, 마이리얼 트립 파트너스의 사월 상위 노출 챌린지를 도전을 했는데 다섯 건을 올려서 네 건이 상위 노출 성공을 했고 십삼만 원 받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처음 도전해 봤는데 약간 어려운 점이 많았어요. 뭐냐면은 거의 한 이, 삼 일만 지나도 종료가 됩니다. 그만큼 경쟁률이 높고, 그리고 상위 노출이 안 되면 이거 내가 쓴 노동이나 시간이 좀 많이 아깝기 때문에 확실하게 상위 노출이 될 만한 것들, 그런 거를 잘 찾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리워드가 한 건당 상위 노출했을 때 오만 원 또는 육만 원 받는 것들 너무 센 걸로 하지 마시고 삼만 원이나 사만 원짜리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라 하는 방법은 마이리얼 트립 파트너스 가입을 하시면은 매달 상위 노출 챌린지 이메일로 날라오거든요. 그거 보시고 당일 또는 하루 만에 쓰고 나서 상위 노출 되면은 빠르게 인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 해보신 분들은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한 건 또는 두 건 상위 노출돼서 한 오만 원 이상은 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상위 노출 챌린지로 제가 오 포스팅을 하면서 거기에 맞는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고 또 씨피에이 수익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삼, 사월 달은 제가 몰랐는데 삼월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합치면은 딱 팔만 원 입금이 정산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affiliate가 하나 더 있는데 거기에서 구만 칠천 원 수익을 나서 이것도 십만 원으로 잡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브랜드 커넥트입니다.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 여러분 도전하고 계신가요? 어떻게 수익이 좀 많이 나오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거는 화면 보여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일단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클릭은 오백 회 정도 나왔고요. 예상 수익은 칠만 원입니다. 어, 여기서 좀 더 많이 팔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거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수수료를 조금 더 주는 상품들을 도전을 해봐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여행 상품 중에서 직접 체험을 한 버스 투어가 판매가 좀 됐었어요. 오사카 교토 버스 투어를 다녀왔었는데 여기도 한번 올렸고, 오키나와 버스 투어도 판매가 됐습니다. 오키나와 같은 경우는 제가 렌트카를 이용을 하고 실제로 버스 투어를 이용을 하진 않았지만, 아, 렌트카를 이용하니까 이런 장점도 있긴 한데 버스 투어 할 때보다 내가 너무 피곤하고 시간적인 거나 비용적으로 좀 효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추라우미 수족관 이런 데 가기 위해서는 버스 투어를 그냥 하시라, 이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설득을 하면은 팔립니다. 그 외에도 캐리어나 이런 것들 조금씩 팔렸고요. 이렇게 판매 전환을 잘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전환율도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저는 전환율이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우 낮다. 그래도 도전을 사월 한 달 동안은 열심히 글도 한 열 개 이상 발행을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수익이 낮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쿠팡 파트너스처럼 클릭을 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다른 물건을 구매를 하면 전부 다 수수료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판매하는 상품의 그 상품 또는 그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들만 수수료가 들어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만이 좀 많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저는 거의 안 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거 할 시간에 다른 여행 상품 씨피에이 링크를 아마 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블로그로 전업을 도전을 하는데 이렇게 본블로그를 일 일 일 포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십 포 이상도 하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하시는데 어, 최근에는 뭐 유튜브나 다른 것들도 도전을 좀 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지수 변동이나 이런 것들도 문제가 좀 있다 보니까 저도 이것저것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해볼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가끔씩 저한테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서 뭐 마케팅 대행이나 그런 것들 생각이 없냐라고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제가 주도를 해서 할 수 있는 것들 또는 내 블로그를 좀 키우고 싶다 그런 생각이 강하다 보니까 뭔가 다른 사람과 함께 하는 이런 거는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돈을 조금 더 벌려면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는 해요. 제가 실제로 사월 달에 이메일 온 것들 중에서 어, 여행 블로그라면 그나마 단가가 높은 포스팅이 뭐가 있냐, 주차 대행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천공항 주차 대행이 한 건당 많을 때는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갈 때도 있고 정말 많을 때는 백만 원 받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아예 안 하는 이유가 이제 사설 주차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불법이거든요. 그렇게 좀 양심적으로 저는 돈을 막 받는데 아, 내가 허락하지 않는 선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저번에 또 얘기했지만 미얀마에서 택시 탄 것들 포스팅을 좀 해달라. 제가 미얀마 상해 노출을 하다 보니까, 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생겼나요? 지진 나서 지금 피해도 많이 받고 복구도 한창인데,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게 미얀마 여행을 다녀와서 내가 택시까지 탔다라는 포스팅을 양심적으로 차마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단가가 좀 많이 낮다 싶은 것들, 저는 오만 원 미만은 웬만하면 잘 안 해요. 그게 뭐 내가 벌써 눈이 높아져서 그렇다 그게 아니라 블로거들을 너무 하대하거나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냥 글 한번 발행해주면은 뭐 그걸로 그게 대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 블로거의 몸값은 스스로 좀 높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너무 저렴한 것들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돈을 지금 합쳐봤자 아마 지난달보다 수익이 더 적은 것 같은데, 뭐 누구한테는 이 금액이 정말 보잘것없는 금액일 수도 있어요. 애드포스트 하루의 금액일 수도 있는 거고, 누구한테는 어, 이 금액이라도 그래도 많이 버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그런 걸로 비교를 하자면 이게 끝도 없다. 돈을 벌기 위해서 쉽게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은 불법적인 것들, 양심을 팔면서 가면 갈수록 돈을 벌기가 쉬운 구조예요. 이게 블로그뿐만이 아니고 세상에 살아가는 이치죠, 이치. 그리고 뭔가 합법적이거나 내 양심적으로 하는 것일수록 돈을 벌기가 힘든데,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블로그에 애착이 있고 유튜버라고 불러주는 것보다는 아 그래도 블로거가 아직까지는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직장 다녔을 때 월급인 삼백칠십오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을 얻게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매달 수익 공개를 할 거고요. 숨기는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누구는 또 그런 말도 합니다. 뭐, 아, 이거 홈피드 노출되면 하루에도 백만 원 버는데 넌 이거 뭐 하는 짓이냐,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부럽지 않습니다. 사실 조금 부러워요. 근데 양심을 팔면서까지 하는 분들, 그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다. 또 그런 말도 있어요. 홈피드가 요즘에 네이버의 대세인데 너는 왜 그런 것들 공부도 안 하고 도전도 하지 않느냐 라고 한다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내 길만 갑니다. 내 여행 블로그면은 내가 평소에 가고 싶은 곳 또는 먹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을 여행 포스팅으로 하는 게 맞고, 경험을 녹여서 그런 것들 얘기하러 하는 게 맞지, 나랑 관련 없는 주제로 글을 계속 싸질러서 어그로 끌고 돈 버는 거는 제 양심상 맞지 않다. 네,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요. 오월 삼일 내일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모임을 하고 한동안은 강의나 커피챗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또 어떤 식으로 해나가야 될지도 제가 지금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제가 부산을 갔다 온 이유도 너무 좀 정신적으로 괴로웠습니다. 뭐냐면 저번에도 몇 번 이야기했지만 이런 인플루언서들 중에서 일부가 최적 블로그가 되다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 아, 나는 왜 이게 안 됐을까 막 그렇게 좌절도 겪고 가슴이 아팠거든요. 이게 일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글도 안 써지고. 그래서 약간 기분 전환 겸 좀 휴식을 취하면서 다녀온 것들도 있고요. 네이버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평상시에 하던 대로 똑같이 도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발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글을 쌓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긴다. 그래서 연휴 기간에 또 다들 여행도 많이 가실 건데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휴식 충분히 취하, 취하고 나서 이렇게 또 도전도 해보시고 그런 오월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